쩐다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Yes!
너희 나오니 지금?
여기다 짜.
너희 나와 지금?
아, 나와요. 고마워요, 언니.
먹여줄게요.
라임은 시, 안 시지 않나, 라임은?
라임이 더 셔. 레몬보다.
한 스푼 먹여주기로 했어.
먹는 소리는 내 소리밖에 안 들어가겠지?
예서가 저를 위해 라임을 짭니다.
왜?
어, 야! 아!
어, 미안해요.
그만.
아,
라임즙입니다. 먹어볼게요.
내 손 다 더러워졌어.
응.
언니 거기 너무 써요.
어?
써요.
왜?
맛없어요? 맛없어요? 맛없어요?
어디가?
이거 써요. 나만 쓰나?
여러분, 속보예요. 지금 채연이 언니가 죽었어요.
아, 섞어?
아,
<laughs> 버스터즈
타카라,
아, 잠깐만.
멤버 채연이 언니가 죽었어요.
아, 야.
타카라 한국어 진짜 잘한다.
탁구거. 아, 탁구거래. <laughs> 한국어랑 탁구랑 섞어 탁구거라 했어.
I love you, beautiful, so beautiful. Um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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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아!
맞아, 맞아, 이거 맞아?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어, 皆さん, 어,
채연 사망.